예, 안녕하세요. 오늘 그려볼 분 뉴욕 토박이입니다. 마틴 스콜세지, 미국 영화감독입니다. 프로듀서이기도 하고 각본가이기도 하고 현존하는 영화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요. 음, 뉴욕 출신이고 뉴욕 대학교에서 영화 제작 전공을 했고요. 뭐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영화 택시 드라이버라든지 또 뭐 아이리시맨이라든지, 가장 중요한 것 예전에 봉준호 감독이 존경하는 영화 감독이라고 해서 음, 한 번 더 부각이 됐었죠. 그게 더 중요하죠. <laughs> 음, 참. 어쨌든 상당히 이, 강렬한 영화를 만든 그런 분이죠. 강렬한 영화를 만든 분이고, 로버트 드니로하고도 작업을 많이 했고, 로버트 드니로 참 제가 좋아하는 배우인데 그분하고도 작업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리오나르도 디카프리오하고 요즘 계속 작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하여간 훌륭한 감독이십니다. <laughs> 지난번에, 지난 시간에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 그리면서 매스로, 덩어리로 정리해 나가는 것을 보여드렸었어요. 그리고는 그 설명이 좀 미흡해서 뭔가 그것과 관련된 영상을 만들어야 되겠다, 컨텐츠를 좀 풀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자꾸 그게 시도가 그렇게 쉽게 되질 않네요. 이게 뭐 혼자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생각은 많이 가고 가는데 그게 그렇게 쉽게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음, 이른바 작전을 짜서 <laughs> 작전 짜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식으로 어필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고, 지금 이 마틴 스콜세지 감독은 그냥 평소에 제가 그리는 스타일로 음, 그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분 특성은 뭐 시각적으로 볼 때의 특성은 지난번 타란티노 감독처럼 뭐 특별히 턱 부분이 좀 인상 깊다든지 이런 거하고는 조금 거리가 멉니다. 그러니까 평범한 노신사분, 음, 이런 분 그리기 제일 어렵거든요. 잘생긴 분 더 어렵습니다. 원빈 씨, 장동건 씨 아무리 잘 그려도 <laughs> 실물이 낫다는 소리, 다시 얘기하면 그리는 것이 그림이 더 별로다 라는 표현, 그런 평 많이 받습니다. 이분도 거의 그런 범주에 들어가실 것 같아요. 시각적으로는 크게 인상 깊은 부분이 없습니다. 단지, 아니, 단지? 어쨌든 보면 아마도, 어, 눈썹, 눈썹, 나이 드신 분들 눈썹 굉장히 짙고 많고 풍성해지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 많은데, 어, 이분 굉장히 짙고 풍성한 눈썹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 부분도 제가 신경은 많이 썼습니다만은, 음, 나중에 보시죠. 뭐 하여간 제 깐에는 볼륨감 있게 만들어 본다고 애를 썼습니다만은, 그리고 그분, 지금 이분, 그 말씀드린 눈썹 그리고 눈 그 주변을 강조하다 보니까, 강조하면서 보니까, 어, 전에 말씀드린 대로 중간 톤에 대한 생각 다시 하게 됐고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시도를 좀 해봤습니다만은, 아, 확실히, 확실히 얼굴은 개성 있는 분이, 개성 있는 분이 그리기는 더 재밌어요. <laughs> 이분은 재미없습니다. <laughs> 근데 어떻게 흐르다 보니까, 어, 현대미술 하는 분들로 쭉 흘러가서 이제 또 영화 감독으로 왔습니다. 음, 그러니 또 다음번엔 어떤 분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이분 그릴 때의 이 자료 사진, 원본 사진은 음, 뭐 명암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렇게 인상적인 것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포멀한 그런 사진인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음, 확 어떤 부분에 이리 꽂혀서 아, 이렇게 표현하면 적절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명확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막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지금 제 시선도 제 시선도 정신없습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그러나 이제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맥이 잡히는 순간이 있지요. 그 맥이 잡히고 나면 그 다음엔 실타래 풀리듯이 그림도 쭉 풀려나갑니다. 지금까지는 이분 마틴 스콜세지라는 사람의 이미지가 명확하게 저한테 드러나지 않았는데, 조금 더 지나보면 아마도 제 기억으로는 귀를, 귀의 위치를 잡고 옆머리 정도를 그려내니까 그때부터 좀 이분의 분위기가 어, 형성이 되고 확신이 좀 들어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만 해도 이 부분만 가지고도 제가 아직 이 마틴 스콜세지라는 사람의 시각적 특성을 잡아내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풀어나가고는 있는 건데, 아, 이 사람이다 라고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되니까 귀가 옆에 있고 옆머리가 슬슬 나오기 시작을 하니까 윤곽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마의 아웃라인이 지금처럼 나오기 시작하니까 아, 이 사람의 이미지가 이제 제 눈에 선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한 겁니다. 이러면 그림 어지간하지 않다면 완성이 될 수 있죠. <laughs> 이게 어, 그림 그리는 과정에서의 재미입니다. 제가 언젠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에이아이가 이제 모든 것을 대신합니다. 그죠? 예전에는 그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했지만 이제 현실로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그림 그리고 그림 그리는 과정 보여드리고 버벅대고 헤매는 것도 다 보여드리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가장 큰 것은 에이아이가 못하는 부분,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또는 여러분과 공유하고 공감하고 싶어서 그러는 것인데, 그것은 뭐냐 하면 그리는 즐거움입니다. 그리는 즐거움은 에이아이가 절대 못 해주죠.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그리는 과정, 그리고 그리고 나서의 성취감, 못 그렸을 때의 좌절, 이런 것들, 그것이 아웃풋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laughs> 에이아이가 세상 없이 잘 그려도 어, 잘 그리는 건 뭐 기계가 그리는 거 어떡하겠어요. 사진 그대로 갖다 놓고 자기 마음대로 조작을 하면 되는 것이니까. 그러나 음, 그리는 즐거움은 그 과정에서 느끼는 여러 가지 이 만족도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감정적인 것들은 절대 에이아이가 넘볼 수 없는 영역이죠. 그렇죠? 그래서 하여간 여러분들과는 이 그림 그리는 즐거움, 그 과정이 주는 풍마, 음, 풍족함, 풍성함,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그런 것들을 공유하는 것, 그게 훨씬 더 중요한 가치가 아닌가 싶, 싶습니다. 자, 이, 이 눈썹 보이시죠? 아주 전형적으로, 전형적으로 나이 드신 분들 눈썹 풍성한 그런 분들의 모습이 이제 어느 정도 드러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왜 송승헌 씨의 숯검댕이 같은 눈썹하고는 또 다른 겁니다. 이해하시죠? 그 새까맣고 짙은 것하고는 또 다른 그런 눈썹이고, 이분은 이 코가 참 좀 요 부분 굉장히 부각될 정도로 강하게, 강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성이 있고요. 그래서 저 부분, 저 부분 하나만 가지고도 이분의 이미지를 어느 정도 만들어낼 수 있었다 싶고, 저렇게 선의 방향을 달리 해주는 이것, 아, 이제 소묘 많이 하시고 하는 분들은 저걸 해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뭐 많이 하시나 마나 그림상으로는 저렇게 선으로 느낌을 달리 해주고 만들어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해칭 작업이라고 하는데, 아마도, 음, 이것도 그 해칭의 일종이겠죠. 어, 선을 조금씩 조금씩 각도와 굵기와 빠르기를 달리 해주면 상당히 복합적인 이미지를 선만으로도 연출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 얼핏 보면 아직 덜 됐습니다만은 저는 이 작업의 결과물을 알고 있으니까 지금은 저 양쪽 눈과 눈동자가 약간 겉돌죠. 지금 이것처럼, 지금 한 것처럼 저 눈 주변에 볼륨, 그림자 부분, 입체감이 덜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손질을 해주고 조금 구체적으로 묘사를 하기 시작을 하면 안정적으로 이제 자리를 잡겠죠. 여기서 이제 멋부리기 들어, <laughs> 멋부리기 들어갑니다. <laughs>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저렇게 선을 거침없이 긁어댈 수 있는 공간이 생기면, 그리고 그렇게 선을 그으면 묘한 쾌감이 있습니다. <laughs> 자, 저 선 하나가 있다가 없어지니까 훨씬 더 바란스를, 에, 바란스가 잘 맞게 된 것 같아요. 어. 자, 오늘은 미국의 유명한 영화 감독이신 마틴 스콜세지 감독을 그려봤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끝. 끝.